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에 있는 나무는 이게 은행나무거든요. 은행나무인데 이게 나무를 그 건조를 했는 지가 십 년 됐다 하던데, 근데 저희가 어제 제조소에 가서 캐갖고 왔거든요. 캐갖고 왔는데, 근데 건조 상태가 중간에서 뭐 햇빛을 받아 가지고 보니까 중간에 좀 갈라지고 막 이런 게 좀 많아요. 많아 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있는데, 이걸 가지고 제가 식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거든요. 식탁을 만들려 그러는데 이게 저도 식탁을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잘 될지 <laughs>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이게 나무는 은행나무인데 폭은 보니까 괜찮아요. 어제 캐, 제조소에 가서 캐갖고 왔는데 폭은 보니까 이래 보면은 거의 뭐 칠십, 육십팔 나와. 육십팔 폭. 여기도 보면은 이거는 칠십 나오고 폭이, 이거는 폭이 칠십 나오고, 식탁으로서는 충분할 것 같아요. 식탁으로서는 충분할 것 같고, 길이는 이게 이 미터 십인데 이천백 되는데, 이걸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이천백이 좀 더 나와요. 길이가 이렇게 보면은 육 인용 식탁을 하면은 천팔백이면은 육 인용 식탁이 되는 치수고, 사 인용 식탁 하려 하면은 천오백을 하면 되는데, 육 인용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서 어제 제조소에 가서 캤는데, 지금 일단 열어서 오늘은 이렇게 보면은 비가 와요. 비. 비가 와서 밖에서 제대로 지금 작업을 못할 것 같고, 내부에서, 요 내부에서 일단 백팔십을 자르는 작업하고 요런 것만 해서 내일 <clears throat> 밖에 드러내 가지고 평을 잡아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근데 요 두께는 여기 보면은 칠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. 칠 센티미터.
두께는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데, 뭐 두께하고 보통 식탁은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두께를 하는데 칠 센티미터면 충분할 것 같아요. 폭도 괜찮고. 근데 어저께 제조소에 가서 이거를 건조 과정이 잘못되고 터져서 막 잘못됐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붙여놨는 과정인데 이거 하고 요렇게 요렇게 지금 붙여놨는데 뭐 상당히 잘 붙었어요. 좀 이따 이제 해체를 할 건데 잘 붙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놈이 테이블 쏘 갖고 작업을 해서 한번 잘 될런지 모르겠어요. 잘 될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게 두께하고 폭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모양도 보면 잘 나올 것 같아요. 색깔하고. 그렇게 요래, 요걸 하면은 내일 작업이 의해 될런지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요것도 보면은 하나는 요거는 자탕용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갖고 다리, 다리빨 하려고 이렇게 나무가 터져서 안 되는 걸 갖고 와서 붙여서 자탕용 다리를 한번 해볼까 싶고, 야는 터졌어요. 터져갖고 근데 오늘 이걸 붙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무게가 또 상당히 무겁더라고. 이게요. 보니까 무게도 상당히 무겁고 여기 터졌어. 요렇게 터졌는데 요걸 붙이는 작업을 하면은, 요걸 붙이면은 여기다 표시 없이 거의 잘 붙거든요. 잘 붙었는데 한번 붙이는 작업을 하고 요렇게 해서 이제 내일 비가 안 온다 하니까 평을 잡고 샌딩 작업을 하고 옆에 옆부분 마구리 부분하고 요런 걸 잘 따듬어서 한번 테이블을 만들어 볼까 싶어서 요 촬영 중이에요. 내일은 요거 샌딩 작업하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